자, 다음 중 다음 함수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 번 보시면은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기는 x 앞에 곱해져 있는 삼이 결정한다라는 거죠. 삼분의 이 파이 해주시면 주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어, 맞네요. 자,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은 사인, 어, 코사인 앞에 곱해지고 있는 이와 뒤에 더해지고 있는 일에 의해 결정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예, 얘만 있었다라면 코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 있었다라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일과 마이너스 일이었을 거다라는 거죠. 근데 앞에 이가 곱해졌네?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이와 마이너스 이로 늘어났겠죠. 근데 거기다가 더하기 일, 위로 한 칸 올렸네? 한 칸 올리면 한 칸 올리면 삼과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각각 삼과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프는 영 콤마 일을 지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x에다가 영 넣으면 y가 일이 나온다라는 건데 넣어보죠. 그러면 영 될 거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자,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영입니다. 그러면 이에다가 영 곱하면 영이지. 거기다 일 더하면 일이 된다. 따라서 영 넣었더니 일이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답이 오 번인가? 뭐 혹시 모르죠. 우리가 또 위에서 실수를 했을 수도 있어요. 오 번이 정확하게 맞는지 틀린지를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프는 함수 y는 이 코사인 삼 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자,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이니까 자, 플러스 이분의 파이 어, 하시면 안 되죠. 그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붙여주시면 틀린다라는 거죠. 자, 많은 친구들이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이라고 하니까 뒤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붙이면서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맞는데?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뒤에다가 일 붙이는 거 어? 맞는데? 쌤 다 맞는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나한테 그 질문을 가지고 오면 정말 씹어먹어 버릴 거야. 뭐 그런 거죠. 자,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하려면은 x에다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넣어라 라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면 얘는 예, 이 코사인 삼 엑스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킨 것이냐라는 건데, 예, 삼으로 묶어내시면 예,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플러스 일이 되죠. 그러니까 x자리에, x자리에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가 들어갔다는 거야. 그래서 x축의 방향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는 뭐 일만큼 평행이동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이 옳지 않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